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STEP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만을 꽉꽉 눌러서 알려주는 리서치 돈알리의 채상욱입니다. 2023년 상반기 개인 투자자가 기관 투자자의 주식 투자 수익률을 이겼다고 하는데 바로 2차전지 배터리 섹터 때문이었습니다. 하반기 2차전지 섹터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오늘 투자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화투자증권에서 배터리 섹터를 담당하시는 이용욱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하반기 2차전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 담당하고 있는 이용욱입니다.
일단은 마음만 들어도 설레이는 2차전지. 그런데 최근에 미국에서도 테슬라 주가가 굉장히 좀 등락이 심한 편이고 하루에 뭐 6% 빠졌다가 이러면서 국내 기업들도 영향을 조금 받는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좀 특정 기업 주가에 너무 이렇게 휘둘리는 이런 2차전지 업황이 맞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좀 흔들려야 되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정리가 필요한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테슬라 주가에 좀 흔들리는 2차전지 섹터가 좀 보시기에 적합해 보이는지 아니면 이제는 좀 극복해도 되는지 그런 의견을 먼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이제는 극복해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테슬라가 그 처음에 이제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했던 구간이 2020년쯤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때 이제 흑자 전환하면서 갑작스럽게 주가가 상승했었는데, 네, 맞아요.
네. 10배 상승. 네.
그때는 이제 국내 2차전지 업종 주가가 테슬라 주가에 굉장히 많이 연동됐었어요.
네.
테슬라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다음날, 아니면 오르면 다시 오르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사실 그런 그림이 많이 안 일어났습니다.
음. 음.
테슬라가 지금 바닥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오히려 외국 증권사에서는 테슬라 투자 의견을 하향하는 보고서가 많이 나오는데, 오히려 요번에는 주가가 그렇게 많이 연동 안 돼가지고 많이 같이 안 따라 올랐었고, 하락하더라도 뭐 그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네. 음. 그거는 우리나라 2차전지 업체들의 클라이언트가 이제 다변화가 됐다는 그런 반증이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는 조금 더 펀더멘탈적으로 이제 보려는 그림도 있고요.
네.
사실 테슬라가 이번에 바닥에서 주가 가장 떴던 이유가 생각보다 판매량이 우려 대비해서 잘 팔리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테슬라가 충전 인프라도 지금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GM, 포드, 뭐 현대차까지도 같이 사용한다고 하는 뉴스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상승했던 부분이 있는데, 사실 국내 업체들한테는 이제 중요한 거는 테슬라의 판매량이거든요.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그리고 테슬라 판매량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IRA 대상 보조금 모델에도 테슬라 전 모델이 지금 포함이 된 상태이거든요.
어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에 테슬라 판매량도 견조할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테슬라가 지금 주가 많이 상승하긴 했고 이제 더 하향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국내 업체 2차전지 업종들은 그냥 판매량은 계속 좋기 때문에 출하량도 더 좋을 것이다 라는 부분에만 주목하시면 이제 될 것 같아 보여요.
네네. 음. 네네. 그러면은 이제 2차전지가 결국은 셀이랑 소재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좀 어떤 숫자를 보자, 펀더멘탈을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최근에 뭐 1분기는 좀 지났으니까 뭐 2분기나 뭐 5월달, 6월달 이렇게 수출입이라던가 관련한 어떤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조금 업데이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업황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어쨌든 2차전지 업황의 전방 산업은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부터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네.
지금 5월달, 6월달까지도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뉴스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전기차 핵심 시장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미국, 중국, 유럽이거든요.
네.
세 나라 모두 다 견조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판매량 견조하다라고 보고 있고 하반기에는 오히려 이 판매량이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서도 지금 보조금 대상 모델들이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고 신모델도 나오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규제도 하반기에 더 심해지고 유럽 같은 경우에도 기저 효과로 하반기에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하반기에도 전기차 판매량이 둔화될 거라는 우려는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보이고요.
네. 네네. 네네네.
이제는 2분기 실적 시즌에 이제 돌입하게 됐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실 판매량은 좋은 반면에 2분기 실적은 2차전지 업종 전체적으로 약간 톤이 다운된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건 왜 어떤 포인트 때문에 그런 거죠?
일단 출하량에서 조금 걸리는 게 있는데 셀업체 같은 경우에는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삼성 SDI도 그렇고 지금 유럽 쪽에서의 출하량이 조금은 둔화되는 느낌이에요.
네. 네.
이게 아까 전에는 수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수요랑은 별개로 1분기에 유럽 고객사들이 재고를 좀 많이 쌓아놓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2분기 아무래도 그걸 재고 소진을 하면서 출하량이 조금 감소하는 느낌인데 사실 컨센 대비해서 조금 하회하는 것이지 큰 폭의 하회는 아니어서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라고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셀 메이커 업체들의 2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약간 재고 소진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컨센보다는 조금 낮게 나올 가능성이 약간 있어 보인다.
네.
근데 좀 오히려 그렇다면은 3분기나 이런 하반기에 대한 완성차 판매가 더 늘어날 그런 상황이라면은 지금 이용우 애널리스트는 이런 구간에는 좀 더 사자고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네요.
네, 그쵸. 하반기에서 좋은 걸 보고 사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최근에 상반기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같이 양극재 업체들이 어마어마한 그런 성장세가 조금 있었는데 이런 양극재 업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수주 사이클이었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선호하시는 종목이 엘엔에프기도 했고 그래서 이런 전체적으로 양극재 업체들의 그 수주 플로우 그리고 이런 것들의 그리고 또 하반기에 대한 이런 전망 같은 거 요거를 좀 섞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까 전에 전기차 판매량 굉장히 견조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수주 사이클인데 사실 수주는 언제 누가 얼마만큼의 규모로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건 그렇죠.
네.
네, 영업팀이 아닌 이상 알 수는 없어서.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근데 지금도 시장에서는 기대하고 있는 게 있고, 그리고 양극재 업체들 캐파 굉장히 발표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수주 나온 것들은 사실 포스코 퓨처엠만 작년부터 지금까지 100조 원 이상만 나왔고, 반면에 에코프로 BM이라던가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아직 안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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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7월이나 이쯤 안에는 어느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다라는 view는 있어가지고 지금도 수주 기대감은 같이 상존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주감은 있고요. 반면에 이제 실적 부분이 조금 문제인데 연초부터 계속 리튬 가격이 지금 하락하다 지금 다시 반등을 했거든요.
네네. 그것도 물어보고 싶었어요. 리튬 가격 추세가 어떤지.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실적 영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은 양극재 업체들의 판가라고 하면은 리튬 가격을 후행하는데 원래 그동안 리튬 가격의 하락이 작년 12월 달부터 중국에서 탄산 리튬 가격이 하락을 했었어요.
네.
근데 판가가 오히려 여기 연동되기보다는 지금은 와서 보면은 국내에서 수입하는 수산 리튬 수입 가격의 연동이 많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탄산 리튬 가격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 11월 달부터 하락한 반면에 수산 리튬 수입 가격은 4월, 5월 이제 연달아서 많이 하락했거든요.
네. 예.
그렇게 보면은 판가는 아마 6월 달부터 많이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겠네요.
네, 그래서 당초에 판가가 하락하면은 이제 수익성이 악화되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이 많이 악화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지금 6월 달부터 판가가 하락한다라고 보면은 2분기랑 3분기 아마 나눠서 약간 비슷하게 좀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분위기로 많이 돼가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양극재 업체들 지금까지 주가 좀 좋았는데 이렇게 수익성이 3분기에 조금 악화된다라고 보면은 지금은 조금은 조정을 받는 기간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겠네요. 그런 부분에서의 그 실적 둔화에 대한 우려가 아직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면 그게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반대로 그 수주가 포스코 퓨처엠 말고 엘엔에프나 이런 기업들한테도 조금 갈 때가 됐는데 이게 나오냐 안 나오냐가 주가에 되게 크리티컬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수주는 우리가 정말 알기가 어렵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매우 비밀스럽게 진행되다 보니까 저도 수주 산업을 또 큰 수주는 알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쵸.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그냥 뚝심으로 기다리면 되긴 되지만 또 timely하게 주가의 높은 변동성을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좀 유념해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그때 또 테슬라 의존도가 높았잖아요.
네.
이 부분으로 좀 더 discount 받고 있는데 요 기업을 좀 선호하셨으니까 엘엔에프에 대해서 좀 의견을 좀 더 밝혀주신다면요.
네. 네. 엘엔에프가 지금 에코프로 BM이랑 포스코 퓨처엠 대비해서 valuation을 굉장히 많이 할인을 받고 있어요.
네.
거의 절반 이상을 할인받고 있는 수준인데 저는 이럴 만한 이유는 많이 없다라고 보고 있고, 사실 그 할인의 가장 컸던 이유가 첫 번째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테슬라의 높은 의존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쟁사 대비해서 upstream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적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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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즉 이제 전구체라던가 아니면은 리튬단 이런 원소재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적었다는 건데, 지금 엘엔에프 기업 측에서도 밝히고 있는 것들이 2025년 기준 매출 비중으로 LG에너지솔루션이 50%, SK온이 20%, 그리고 OEM이 30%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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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매출은 이제 계속 다변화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저도 의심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upstream 투자도 계속 하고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에 밝혔던 게 국내 LS 기업이랑 전구체 투자를 하겠다는 건데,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upstream 단에서도 계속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갖고 지금의 derating은 많이 해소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저도 부동산을 좀 하니까 새만금 쪽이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새만금 바로 옆에 있는 군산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너무 높아서 이거 왜 이런 거야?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했는데 그 2차전지 기업들이 그쪽으로 많이 투자하는 그런 계획들을 밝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엘엔에프도 할인 요인들이 굳이 찾자면 찾을 게 있었는데 그런 타사 대비 할인 요인들을 조금 없애가는 그런 국면이니까 이제 어쨌든 2분기, 3분기 실적 부분이 조금 우려스러운 점은 있지만 valuation derating 해소될 만한 요인도 있고 이런 부분 좀 장점으로 생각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럼 다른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소재주 전반적으로 어떤 소재를 좀 좋게 보시는지, 그리고 하반기에 이런 기업들에 좀 주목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번에 나와서도 말씀드렸던 게 이제 하반기에도 IRA 모멘텀이 좀 가장 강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그 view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국내 LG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지금 분리막이랑 전액 사용 비중의 거의 한 70%가 중국 소재로부터 받아들이거든요.
아, 네.
근데 당연히 이제 미국으로 간다면 이 비중을 유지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네.
결국엔 국내 업체를 사용해야 될 건데 누굴 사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이고요. 아직까지 이게 정해지지 않다 보니까 이런 기대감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분리막과 전해액 소재를 커버하는 기업, 그 담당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이런 IRA 기대감으로 뭐 소위 선반영되고 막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네요.
네, 이미 많이 반영이 됐는데요.
네.
아직까지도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뭐 특히 아직까지 커버하고 있는 기업은 아니지만은 뭐 국내 분리막이라고 하면 SKIET라던가 WCP라는 이 두 기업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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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LG랑 SK 관계를 생각해보면은 아마 LG 쪽에서는 조금 더 BSK 계열을 많이 사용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겠네요.
네.
아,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음극재도 굉장히 화두잖아요.
네.
음극재 부분에서도 얼마만큼 그 이제 리튬이온을 잡아둘 수 있느냐 요 capa 가지고 되게 많이 싸워왔는데 이쪽에는 뭐 기술 혁신이나 이런 게 뭐 없나요?
네.
아니면 뭐 이쪽에 좀 돋보이는 그런 기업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지?
있죠. 네, 있죠. 지금까지는 기술력의 핵심이 양극재였다면은 이제는 실리콘 음극재로 조금 변해가는 과정인데 크게 실리콘 음극재라고 하면은 세 가지 기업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제이오가 있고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저는 지금 제이오를 주제 좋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아, 결국 실리콘 음극재는 그 흑연 리튬이온을 받아들였을 때 얼마만큼 부피 팽창을 좀 막으면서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게 되게 제가 생각할 때 어려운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냥 많이 받으면 <laughs> 팽창해야 되는데 그걸 억제하면서 받아야 되다 보니까 어려운 건데 그 세 가지 그 기술을 추진하는 기업이 국내 세 개 있는 사실 시총이 그렇게 다들 작지도 않더라고요. 저는 요즘 깜짝 놀랐는데 뭐 이런 이 단일 제품 만든다고 해서 대충 꺼내면 다 1조 원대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니 건설회사 <laughs> 1년에 막 그 어마어마한 몇만 세대 주택을 공급하는 회사들도 1조인데 하셔도 배터리가 multiple 높구나 이렇게 하는데 이 회사들 간에도 뭐 multiple 차이가 많이 나나 보죠?
아, 다 1천 넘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보면은 25년 기준 PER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나노신 소재가 50배, 대주전자재료가 40배, 제이오가 30배 수준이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기술력으로 보면은 각각의 차이가 이렇게 커야 될 이유가 지금 안 보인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음. 네네.
더불어서 제이오를 아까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기업은 지금까지 매출 비중의 90%가 SK온이에요.
네. 음.
그리고 나머지가 CATL, 뭐 노스볼트 등이 있는데 아마 하반기쯤에는 아마 삼성 SDI라던가 파나소닉 쪽으로 네, 벤더가 다변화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벤더가 달라질 수가 있겠네요. 아, 그런 포텐셜이 높아 보이네요.
네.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은 IRA 모멘텀이 하반기에 배터리 섹터를 관통하는 큰 어떤 테마가 되겠네요. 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관련해서 우리나라 소재 관련 기업들도 현재 중국 의존도가 높은 소재에서 이제 IRA 보조금을 받게 되는 그런 과정에서 여기 이제 수혜가 될 만한 그런 이게 분리막하고 전해질이라고 조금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하반기 완성차 판매도 긍정적으로 보는데 다만 2분기 조금 쉬어갈 것 같으니까, 근데 2분기 실적 발표하는 그런 기간에는 그럼 이런 게 좀 노출되면은 주가 조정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지만 여전히 하반기에도 배터리 섹터에 대해서는 이제 좀 긍정적인 의견을 갖고 계시고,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좀 논의한 거 외에 뭐 어떤 좀 리스크 요인이나 이런 게 있다면 어떤 부분으로 좀 생각하시는지.
리스크 요인은 아무래도 가장 큰 게 이제 중국이죠.
음,
사실 작년 8월달 이후로 중국이랑 국내 업체들의 2차전지 주가를 보자고 하면은 국내 업체들은 굉장히 많이 오른 반면에 중국 주식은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네, 예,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미국에서 중국을 쓰지 않겠다, 한국 걸 쓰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중국 주식들이 거기서 모멘텀을 많이 잃었고, 더불어서 최근에 중국 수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와는 별개로 중국은 공급이 더 넘쳐요.
네, 예, 예, 그렇죠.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수요는 좋지만은 공급이 넘쳐가지고 기업들 실적을 보면은 판가 떨어지면서 이 수익성이 악화되는 구간이었거든요.
음, 네, 네, 예, 예, 예,
지금도 이건 계속 악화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하지만 하반기에 중국 수요 더 좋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최근 들어서 뉴스로 확인하시면은 계속 중국을 일부분은 허용하고 있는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느낌이어서 우리 배터리 섹터가 좀 휘청휘청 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저도 어느 정도는 받아들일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이런 이슈가 조금 불거질수록 오히려 중국 주식들이 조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아, 이제 정말 국내 경쟁자는 중국인데 중국이란 리스크를 좀 염두에 두고 있긴 있어야 되는군요.
그래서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부터 지금 중국 전기차 ETF를 보면은 굉장히 많이 하락했거든요.
네, 예.
근데 오히려 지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중국 전기차 ETF도 투자해도 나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배터리 섹터는 거의 전 세계 경쟁률 1등 섹터인데 그 중국이라는 그 공급 과잉 이쪽에서 소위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미중 갈등 간에 있었던 이런 것들이 해소되는 과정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리스크 요인으로 볼 필요는 있다. 근데 뭐 구조적으로 이런 게, 뭐 이런 부분이 주가를 변동시킬 요인은 되긴 되겠지만은 뭐 중장기적으로 보자면은 더 긴 시계로 보면은 이제 좀 한국 배터리 섹터 자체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다만 뭐 무조건 좋다, 뭐 무조건 하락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이런 기업이나 주가 자체는 상당한 변동성을 내포하고 있고 특정 구간에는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뭐 3, 40%씩 하락하는 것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리스크 요인들도 잘 체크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반기 배터리 섹터 투자 전략 설명해 주신 분은 한화투자증권의 이용욱 애널리스트님이고요. 이분 리포트라던가 이런 의견들이 돈알리 통해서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있는데요. 하반기에도 수시로 요청을 드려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